거예요. 바바라 월터라고 하는 엠비씨 방송의 뉴스를 오랫동안 이렇게 진행했던 여자 저널리스트이기도 하고요. 인터뷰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그래서 모든 대통령을 인터뷰했던 여자입니다. 바바라 월터. 이 여자가요, 이혼을 합니다. 근데 남편도 유명한 저널리스트이고요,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근데 둘이 살다가 이혼을 했어요. 남편이요, 컴퓨터 전문가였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에게 부탁을 하고 정보를 모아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이제 나도 나에게 딱 맞는 여인과 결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컴퓨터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이상적인 여인 열 명을 추려냅니다. 놀라운 것은 열 명 중에 일 위가 그의 전 부인이었던, 부인이었던 바바라 월터로 나온 거였어요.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들에게 이상적인 사람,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사람도 우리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관계는 늘 문제 가운데 있습니다. 문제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죠. 이 관계라고 하는 말의 영어 단어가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Relationship, 관계. Relationship, we, ship. 두 개가 합쳐진 말이에요. 배에 함께 타고 있다는 겁니다. 배 한번 사진을 보세요. 아, 이렇게 노를 젓고 있죠. 함께 노를 젓는데요. 같은 방향, 한 사람이 힘을 잘못 주면 방향이 틀어집니다. 이것은 함께 저어야 되는 거죠. 놀라운 일이 아닐 수도 있는데 참 놀라운 일은요, 저 배에 구멍이 나면 다 같이 죽는다는 겁니다. 관계는 한 사람에서 끝나는 일이 아니라 함께 일어나는 일이 관계라고 하는 공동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 특별히 제가 참, 아, 이게 정말 좋은 글들을 많이 이렇게 써놨는데 여러분들이 감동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지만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욕심하고 질투를 우리들이 구별할 수 있어요. 욕심은요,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게 욕심이에요. 질투는 남이 가진 것을 시기하는 게 질투예요. 욕심하고 질투는 조금 차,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욕심은요, 나에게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내 마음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질투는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을 미워하기 때문에 영혼의 상처를 받아요. 그러니까 질투는 욕심보다 더 무서운 일이기도 합니다. 기억하시죠? 제가 언젠가 명절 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낚시하는 사람이요, 제일 좋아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낚시꾼이 월척을 잡았을 때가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이 월척을 잡았다 놓쳤을 때 제일 좋아하는, 기억나시죠? 사람은요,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때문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일어나는 일 때문에 일희일비한다는 거죠. 그럼 성경에 나오는 아담은 욕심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왜냐하면 선악과를 바라보고 더 좋은 것을 가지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아담의 아들이었던 가인과 아벨에 있어서 가인이 죄를 지었던 것은 욕심이었을까요? 질투였을까요? 질투였죠. 동생의 제물만 하나님이 받으신 것 때문에 가인은 살인죄를 짓습니다. 어떤 면에서 질투는 욕심보다 훨씬 더 위험한 것이고요. 욕심은 개인적인 문제에서 머무는 것이지만 질투는 관계적인 차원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훨씬 더 무서운 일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십 절과 십일 절 우리 같이 봉독해 볼게요. 시작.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리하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잔치집에 청함을 받았는데 어떤 사람이요, 탁 청함을 받았는데 보니까 저 자리가 있는데 좀 높은 자리에 가서 앉은 거예요. 그 자리는 주인이 생각하고 있던 자리가 아닙니다. 그랬더니 그 자리에 앉을 사람이 오니까 주인이 거기는 당신 자리가 아니니까 내려오세요 하고 끌어냈어요. 창피해요? 안 창피해요? 아주 창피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잔치집에 가면 내가 어느 자리에 앉을지 몰라요. 그럼 어디에 앉아요? 아예 처음부터 제일 말석에 앉으십시오. 그러면 주인이 와서 당신의 자리가 여기 있을 때 여기가 당신 자리입니다 라고 옮겨주면 당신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리고 당신이 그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창피한 일이 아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청함을 받았을 때에 자기 중심적으로 내가 앉고 싶은 자리가 어디인지를 생각하지 말고 자기를 늘 낮게 여기세요. 그러면 당신이 좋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런 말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어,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지금 큰 관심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이냐에 대한 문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이 꼭 뽑아야 될 사람이 누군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네. 관심이 좀 생기세요? 이 사람을 꼭 뽑아야 돼요. 자, 잘 들으세요. 그리고 이 얘기 듣고 어디 뭐 신문사에 뭐 이렇게 뭐 하고 뭐 고발을 해도 괜찮아요. 난 이 얘기를 해야 돼요.
제가 이런저런 이유로 소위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을 사석에서 이렇게 만날 기회가 많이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을 만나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대통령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공통된 점이 있더라고요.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그 짧은 시간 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많이 이야기하고요. 자기가 만난 사람을 이렇게 설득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지난해에 만난 어떤 잠룡이 있어요. 그 사람은 제가 만났던 사람하고 아주 틀렸어요. 제가 한 시간 정도 이야기를 하는데 저에게 무언가를 묻고 제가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한 시간 동안 있으면 제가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오면서 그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여러 사람을 만났지만 지금처럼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앞으로 대통령을 꿈꾸며 누구를 만나더라도 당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의 생각을 들어주는 사람이 되세요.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그 사람을 뽑으라는 거예요. 근데 신문사에 제가 이 글을 페이스북에 썼더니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그 잠룡이 누굽니까? 어, 근데 제가 얘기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 사람을 뽑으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면서 정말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 많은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설득하려고 하는 사람을 많이 봤어요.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정말 찾아야 되는 지도자는 우리의 말을 들어주고 때로는 설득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된다는 것일까요? 오늘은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라고 하는 책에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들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 적어도 좋고 안 적는 사람은 제가 외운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첫 번째, 노크의 법칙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열려면 먼저 노크를 해야 되는데 노크는 무엇이냐면 상대방에게 나에 대해 알려주는 겁니다. 관계의 시작은요, 내가 상대방을 알려고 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상대방에게 알려주어야 관계가 시작된다. 이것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 거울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세요. 거울이 웃어서 여러분들이 웃습니까? 여러분들이 웃어야 거울에 비친 내가 웃습니까? 거울은 백 퍼센트 내가 웃어야 거울에 비친 내가 웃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어떤 관계를 하든 내가 먼저 공감하고 내가 먼저 어떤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 그 사람이 반응을 보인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거울의 법칙. 세 번째, 짚신의 법칙.
짚신하면 무슨 속담이 떠오르세요? 짚신도 짝이 있다. 여러분, 짚신도 짝이 있듯이요, 사람에게도 맞는 짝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모든 관계를 잘하기를 원하지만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맞는 사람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함께 가져야 될 관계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함께 해야 될 사람들에게 잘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노크의 법칙, 거울의 법칙, 짚신의 법칙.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갈 가족들을 만나면 또 그런 좋은 관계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유냐 존재냐 아주 유명한 말을 했지요. 여러분, 삶은요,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데 있어요. 행복은 내가 얼마나 많이 점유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공유하는 데 있어요. 우리들의 욕심과 질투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좋은 관계를 맺는데 근본적으로 중요한 관계에 대한 동기를 보도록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아, 예, 동영상도 그냥.